질서는 거짓일 뿐 혼돈일 뿐이다.
오케이. 이러면 근데 jungling 속도도 차이 없어서 개이득인데? 아, 자연이 여기서 좀 질질 끌었으면 좀 개손해 볼 수 있었는데 jungling 느려져서 jungling 타격 1도 없다.
분명히 우주의 혼돈을 내면의 악마를 떨치고 날 상대해라. 공격! 우주의 혼돈을. 맹신이야말로 제일의 죄다.
자연이 형 되게 안전하게 한다.
분노가 차오른다. 암흑이 형벌 같다고? 진정.
뭔데 이거?
감정통.
아! 아 진짜 너무 아깝네 진짜? 수면 걸리기 전에 좀 해볼만 했을 텐데. 저 사람 롤 쉬다 왔나 보네.
저야 자유를 찾는
이게 왜 안 막혀?
분노가 차오른다.
오케이, 여기까지.
우주의 혼돈.
와, 잠깐만.
맛있다.
별 개빡인데? 나이스! 아, 거리가, 그냥 쭉 달려갈걸. 나이스.
주게 하지. 감정통.
아무것도 남지 않은 세상을 두려워.
어? 아니 상대방이 근데 이게 지금 템 차이가 나는데 계속 걸어주네? 근데 레일이 잘한다.
갈등
합류해줄 타이밍 딱딱 잘 합류해주네. 공이냐?
내가 바로 너의 악마다.
오케이.
내 앞에서 사라지리라.
자인형 플래시 없잖아. 아, 크라켄 마렵네. 도파민을 챙길 것이냐 깔끔한 승리를 챙길 것이냐 그 차이인데 이거.
규칙은 모든 자에게나 필요하다.
그렇지.
쓰러져야 더 강해지는
난 도파민과 승리를 둘 다 챙기겠다.
고통으로 살아있음을 느낀다.
아, 이거 애매한데. 너무 물리고 시작했어.
어서 자유로운 무질서 앞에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 뒤를 봐준 거야?
우리는 지켜야만 한다. 감정 통제.
어?
분노가 차오른다. 연화의 의지가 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우. 난 도파민과 승리 둘 다 챙길게 그냥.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레리 근데 스펠 안 빠졌잖아. 이제 플래시 돌겠는데 그러면?
전장의 지배자.
안녕하세요. 오면 죽는 거긴 해.
제압되었습니다.
수 없다. 난 구속되지 않는다.
노플이잖아, 너 이 자식아. GG.
요들의 혼을 실은 지옥불이다. 다시 태어나게 해줬다.
아, 아까운데? 이거 맞췄으면 반피 딜교인데.
날아올라라 요들 불사조! 정열의 발사! 갈기갈기 찢어져 진정한 힘이 나오지. 변화의 바람! 분노가 차오른다.
까비.
고통으로 살아있음을 느낀다. 철벽 방어의 세계는 슈퍼 셀럽티 응집 모드 전개!
와, 근데 럼블이 무빙 개 잘한다. 얘 누구야?
분노가 차오른다.
와, 이거 일자로 와?
혼돈의 불씨로 제가 흩날리게 될 것이다. 분노가 차오른다.
오케이. 타워까지 채굴.
날아올라라 요들 불사조! 갈등 그 목마름은 가시지 않기.
나이스 제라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빛은 구원자가 아니다. 정복자다.
어우, 쉣. 다 꼬라박네, 나한테. 아, 야, 이걸 놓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위험했다.
점점
아, 쉣이다.
더블 킬, 트리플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불을 끄지 못하면 불을
아, 포탑 쪽 아니다. 이게 맞다.
제압되었습니다.
잡아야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얘 제압골드가 아닌데? 9kill인데? 레 강타는 아니다.
무질서의 길을 걸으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이스 안 보이긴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서지
나이스, 바드. 우리 조합에 대지옥 먹으면 진짜 좋긴 한데. 아니, 이거 리산 봤으면 안 됐냐? 야!
있습니다.
와, 바드궁 진짜 개대박 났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애쉬 죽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예?
적 트리플 킬.
와, 저걸 피해? 죽었다. 이건 살기 힘들 것 같은데. 저거는 좀 크랙인데? 저건 좀 크랙이긴 했다.
규칙은 모자란 것들에게나 필요한
철벽 방어 개시.
전기 맛 좀 봐라.
내가 가는 곳이 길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발! 제라스 형! 나이스! 와, 지렸다. 아, 하지 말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끝나겠는데?
모든 것이 혼돈에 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안 되는 거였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발! 토마호크 미사일! 씨! 한 번만 더! 아, 다 쌌구나. 잡았잖아, 근데. 와, 제이스 데미지 쉣!
분노가 차오른다. 감정 통제. 변화의 빛을
나 이거 내가 먼저 올리긴 했어. 아, 진짜! CC가 너무 많아. 안 되나?
적을 처치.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보여주는구나, 우리 형들. 좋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비 잘해야 된다, 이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적 더블
진 스킬 거리를 줘버렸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이거 우리 삼류충이라 제라스가 혼자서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10초긴 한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되겠다, 이거. 제라스도 평타 세단 말이야. 근데 렐이 얼심을 샀네. 끝났어? 호우야!
게임.
GG!
Center of your touch, I can never feel so much. Don't wanna leave us in between. 'Cause when you lock me in, I'm in for life. Don't care, it's a cruel paradise.